이거 썰어 담으면 100g 안 되니?
안 되지.
그래서 한다고.
그럼 몇 가족이 먹어, 저걸?
대박.
그건 1년 먹. 근데 갓 더 넣어야 돼.
어?
갓 더 넣어야 돼.
아씨, 그럼 뭐야?
저번 한 단 넣었다고?
응.
이렇게 많이 넣었어?
그러니까 그거 좀 남겨야 될 것 같아. 짜다, 좀. 아, 배추가 저거 해서.
뭐 얼마 남겨? 아니라니까.
어때?
맛있어? 그래, 맛있어.
우빈이 김장해, 빨리.
안 돼, 난
이게 너무 귀여워.
매워서 나
못해, 우빈이? 아, 우빈이가 좀 도와줘야 되는데. 이수빈, 김장해요.
누나.
김장해요, 김장.
진짜? 나 매워 먹어야.
응.
내 말이 내가 요구르트 넣어줄까?
<laughs>
아, 여기다 요구르트 넣으면 진짜 맛있는 거야.
아니, 아니.
근데 그렇게 담가놓은 거 치고는 배추가 안 짜네.
그러니까 마음에 든다니까. 고마워. 와, 맛있게 먹을게요.
튀기면 안 돼.
근데 이걸로 또 찍고 열심히.
다 익었어, 다 익었어. 끄고. 이제 불 끄고.
우리 아, 이거 이거야.
아니, 그러니까 들기름이 있고 들기름, 참기름. 안 했던 사람이 운동을 하잖아?